안녕하세요, 노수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삼 일 오후 두 시 십육 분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 시작합니다. 오늘 이제 싱가포르 가려고, 싱가포르 가려고 지금 공항 가는 길입니다. 가이드 껴가지고 패키지로 가요, 사람들이랑. 우니님 기사님께 한가인, 한가인. 기사님, 혹시 저 한가인 닮지 않았나요? 연예인 한가인? 좀 닮지 않았나요?
약간
한가인보다 제가 더 이쁜 것 같은데, 그죠? <laughs>
비슷한 저기는 있네요.
네. <laughs> 도착한 건가요?
예.
아, 네, 수고하세요. 저 뒤에 열어주세요. 네.
죄송한 얘기인데 아까 타실 때 남자분인 줄 알았어요.
네. 아, 남자분이죠. 머리를 짧게 해가지고. 아니, 아니에요. 수고하세요. 남자인 줄 알았대요, 기사님이. 어? <laughs> 남자한테 어필하기 싫었는데, 어머. 이 남자로 보일 정도니까, 어, 남자 꼴 일 없겠네. 기분 좋아. 김호스야. 독신주의, 비혼, 비혼주의라 행복해요. 남자들 꼬일 일이 전혀 없어요. 피곤할 일이 전혀 없어. 뒤집어져. 음. <laughs> 여자들만 꼬였으면 좋겠어. 음. 그리고 여기 공항이라서 나 고추 참치 이런 거 시키지 마. 일단 소통만 해요. 음. 나 내가 고소가 네 개가 있으니까 이상한 거 시키면은 어, 오늘 그래도 나 가는 날에 나 싱가포르 조심해야 돼. 상, 예, 체크인 다 했어. 별거 없던데요. 몇 번 와보니까. 음, 아, 별거 없던데요. <laughs> 이 머리 진짜 칭찬 되게 많이 받네 요새. 어. 엄지 언니한테 연락와, 박우식, 박우식님한테 연락와, 또배 언니한테 연락와, 검지한테 연락와. 내가 스타일이 바뀌어가지고 멋있어가지고 연락을 하나. 어, 그전에는 이런, 이런, 이렇게 사적으로 연락은 안 했는데 다, 그, 다, 어. 사람들 다 이쁘다고 멀끔하다 그러고 타 비제이한테 연락 오고 신기하네. 내 스타일이 한몫을 하나 봐. 다녀올게요, 덴찌님. 음. 시온님. 음. 잘 다녀올게요. 여기다, 여기다 찾았다. 응. 그리고 생긴 거 여기 동남아라 그런지 그렇게 막 어메이징 하다거나 그런 느낌이 없네. 음, 그냥 그렇네. 음. 방도 그렇게 좋지도 않네 뭐. 그냥 저번에 광현이랑 무은대랑 방 비슷한데 오성급, 사성급이면 뭘 방이 이렇게 개미만한데. 그냥 그렇, 그래. 그냥 일반 모텔이야. 저 영등포 모텔보다 못하다. 사성급인데. 그냥 사성급이지. 그냥 크기가 좀 실망스럽네. 큰 줄 알았는데. 음.
그냥 이, 방이 그냥 이렇게 생겼어. 보여드릴게요. 음. 그냥 그래, 그냥 그래. 사성급인데 이게 무슨 사성급이야. 웃긴다. 동남아라 그런지 내가 동남아에 기대한 내가 미친년이지. 그냥 일반 모텔 같아요. 모텔. 그냥 영등포 그냥 허름한 모텔이요. 예. 드라마 같네. 드라마 모텔. 어. 오빠 허름한 데로 가- 가실까요? 괜찮은 데로 가고, 가실까요? 전 허름한 데로 상관없어요. 네, 그럼 허름한 데로 가시죠. 음, 잘했어요. 딱 그렇네요. 음, 허름한 데로 가시죠, 오빠. 음. <laughs> 동남아에 무슨 기대를 했, 했겠어. 물이나 먹어야지. 아, 아, 뭐야 이거 물이야? 이게? 워터네. 이게 워터가 이렇게 돼 있네요. 음. 음, 워터를 무슨 이거 우유, 우유곽에다가 이렇게 물을 담아줬어. 이런 또 워터는 처음 보네. 이거 약간 느낌이 코코아 워터 맛 날 것 같은 뉘앙스인데. 음. 이게 냄새는 안 나네. 주스인 줄 알았는데 무슨 이렇게 물을 이런 팩에, 우유팩 같은 데 담겨져 있는 게 신기하네. 어, 이, 한번 무- 맛볼게. 피지워터보다 별로야. 그냥 삼다수 맛이네. 약간 쓰다 써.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어, 피지워터만은 아니다. 어. 물이 뭐가 수질이 좋다 그래. 쓴맛이 확 나는데 지금. 음. 써. 쓴맛이 나. 그렇게 좋은 물은 아니야. 원래 아, 싸구려 물이 막 쓴맛이 많이 나잖아. 근데 약간 삼다수 재질이다. 어. 어머, 워터야. 근데 어떡해. 언니는 피지워터를 만남했을 때부터 먹었어. 언니 만남에서 이십 대 초반에 돈 잘 벌었잖아. 언니가 피지워터를 몇 년 먹었는데 너 가지고 만족을 하겠니? 워터야. 그리고 와, 생긴 걸 봐봐. 너 주스인 줄 알았어. 이거 보면은 워터인데 왜 이런 데 담겨 있어. 딱 봐도 주스 스타일인데 모양 때 모양이. 음. 그냥 그렇다 너. 무슨 물맛이 좋긴 개뿔이나 좋다. 어. 음. 어, 여러분 라이브도 중간중간 할 건데요. 예, 브이로그 식으로 좀 찍어서 올릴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어, 라이브 하기에는 나라가 너무 까다로워가지고 가이드가 아까 그렇게 막 겁을 주니까 못하겠어. 그 약간 사람들이 느낌이 좀 까다롭게 생겼어. 사람들도 막 법에 막 되게 막 강력하게 생기고. 어, 여유로울 때 키던가 할게. 어, 짬짬이 알겠죠? 이따 봬요. 사부에. 감사합니다. 이따 봬요. 바다네. 음.
자, 하나, 둘, 스마일. 야, 오늘
자, 찍어달라고 할게.
시작!
니니, 니니야, 니니, 이야이야. 감사합니다.
분위기 좋다 여기. 언제나 내 품에 비가 내려 차가운 바람도 불고 있어. 음. 오늘 싱가포르 처음 왔어. 처음에 왔어. 편의점 갔는데 필리핀 갔을 때랑 비슷해. 필리핀에서도 꾸질꾸질하고 겉으로 화려하지 않은 이미지의 제품들이 많이 팔았어. 편의점 별로야. 동네도 그냥 그저 그래. 그리고 청결과 위생이 중요한 나라라고 했는데 사람들 얼굴 쌍판 떼기 보니까 얼굴은 시꺼매가지고 전혀 청결하게 느껴지지가 않아. 그리고 환타 크림 소다 왜 이렇게 맛이 없어. 어, 만들지 마. 어. 햇빛이 너무. 아줌마들 다 어디 갔어? 간 거 아니야, 나 빼고. 나 빼고 갔나? 아무도 없는데. 아니야, 근데 열한 시 사십 분까지라 그랬어. 그리고 날 두고 출발은 안 해. 나 눈에 띄니까 짧은 머리잖아. 아, 내 가이드님 저기 바닷가 근처 갔다가 그 나오는 데를 까먹어가지고 도로가에 근데 아무리 돌아다녀도 버스가 안 보여서.
아니, 도로가에 계속 세- 세워져 있는데 저희 다 타시고 계시는데 어디 쪽이실까요?
아, 예, 사십 분까지 해서 사십, 사십 분까지.
메라 메라 메라코피가 어딘가? 네, 번지점프 지금 계속 내려오세요. 계속 계속 내려오세요.
그러니까 여기가 바다에서 서 있을 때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아니면 바다를 앞에 섰을 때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그러니까요. 바, 바다를 등지고 보면 오른쪽이죠.
무슨 S, S A P H I L E P A V I I O N 이렇게 써져 있어요. 뭐가 이렇게 건물이 보이는데요.
선생님 그냥 그냥 쭉 쭉 뒤따라서 내려오세요.
예. 왼쪽으로?
그 모래 보이세요?
예. 그, 예, 보여요. 예.
알겠습니다. 그, 그 거기까지 오세요.
예, 예.
네. 네. 네.
어, 가이드 되게 처음부터 봤는데 되게 좋네. 어. 나도 사람들 따라 가려고 그랬는데 시그니처 하느라고 못 따라간 건데. 어, 문의해야겠다. 하나투어에다가. 어. 생긴 것도 가지고.
응. 내가 백만 원 넘게 들여가 여기 왔는데도 왕 대접을 해줘야지. 뭐. 아, 더워.
마지막 날에는 빠꾸대, 송파 빠꾸대, 돼지갈비탕, 저녁에는 북창동 순두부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꼭 북창동이라고 말을 해달래요. 북창동 순두부에서.
신기하게 생겼네. 가이드님 저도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자, 기분 좋아요. 수연이 김호씨, 응이야. 감사합니다.
아우, 죄송해요.
이거 날라가겠다. <laughs>
한국 사람 내리세요.
한국 사람 내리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원래 유튜버요?
유튜버에, 아우, 근데 그렇게 유명하진 않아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네. <laughs> 조회수요?
조회수가 얼마나 돼요?
많이 안 나와요. 예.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어머, 어머, 비밀입니다.
어머, 어머.
<laughs>
이름이 어머 비밀이요?
음, 예. <laughs> 음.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전 서울 영등포요. 예, 그쪽 살아가지고, 예. 안녕.
할게요.
물 들어간다, 물 들어온다. 아, 물 들어온다, 물 들어와.
선생님, 한번.
노짱, 흥해라, 파이팅! 흥해라, 흥해라! 아자, 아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노수야! 이야, 이니, 이야, 이야.
어, 싱가포르 왔는데 너무 기분이 좋네요. 살면서 싱가포르 처음 와보는데 어, 다음에 또 와야겠어요. 너무 좋아요. 김오스야, 잉이잉이야, 이야 이야. 여기까지. 네. 감사합니다. 완전 딱딱하게. <laughs> 아, 나 어제 비행기 탈 때 그 시간이 너무 안 가는 거야. 여섯 시간이. 세 시간밖에 안 간 거야. 근데 핸드폰을 보니까 싱가포르 근처에 오니까 시간이 확 올라가더라고. 그래가지고 어제 이상하게 시간이 안 간다 했는데 알고 보니 여섯 시간 지난 거였어. 그래서 도착, 그래서 내가 그 옆에 사람한테 물어봤어. 벌써 싱가포르 도착했나요? 세 시간 지났는데. 근데 시간이 다른 거야. 어. 세 시간 더 플러스가 된 거야. 그래가지고 놀, 약간 좀, 어, 신기했지. 어. 어쩌면 시간이 너무 안 가더라고, 여섯 시간인데. 어. 아, 어, 공항 가기 전에 좀 드라마, 영화, 노래 좀 이것저것 좀 다운받아놔야 될 것 같아. 아우, 노래 진짜 똑같은 노래. 그 투피의 어게인 어게인 마지막 인사, 그 시그니처 넣은 것만 음성에, 그 뮤직에 깔려있거든. 아, 그것만 열 곡 들으느라 지겨워가지고 막 강박증 걸릴 것 같더라고. 너 젠장, 나 왜 이러니? 왜 이 여자 옆에 누워있니? 도대체 몇 번째 이 짓을 더 해봐야. 음. No more, no more, it can hurry. I'm your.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
문화에 굶주린 이들을 매혹하는 블록버스터 공연들이 펼쳐지는 공연장입니다. 지역 최고의 공연 예술 및 엔터테인먼트 센터로서.
음. 아, 컴퓨터 니를 메이플 스토리 하다가 저기 얼, 컴퓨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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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도 닦고 일단은. 그리고 발도 깨끗하게 닦고 잠자고. 엄마가 니 저기 게임비 되려고 저기 불판 닦아가면서 고깃집 다니는데 이상한 망상에 시달리지 말고 뭘 야경이랑 다를 게 없어. 넌 한강도 안 간 히키코모리잖아, 집에 처박혀가지고. 너나 인생 제대로 살아. 응. 아유, 네 프로필 검은색이네. 그게 네 미래다, 미래. 아주 깜깜하다, 깜깜해. 잘 갔어요. 안녕히 갔어요.
과거 식민지 시절.
전 돗자리를 안 가져왔습니다. 으, 으, 어, 으.
한다, 시작한다.
Super Trees come to life as we unveil a dazzling showcase of lights and musical treats.
오늘 자유여행이니까 내일이니까 뭐 무서울지 여러분들이랑 계획 좀 세우고 어, 늦게 자도 되겠어요. 낮잠 자도 되겠네. 어. 그리고 나 아까 하나투어 초창기 때 어제 그 가이드 싫다고 한 거 말 취소. 처음에는 좀 까칠하게 보였는데 말투가 어, 그, 그 얘기를 듣고 내가 약간 감동한 게 어, 수현 씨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리니까 나이가. 예, 그거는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좋더라. 편하고. 아, 너무, 너무 기분 좋고. 그래서 하나투어 클라스 죄송합니다. 착각해서. 이렇게 생각을 했지. 음. 외롭진 않아. 저는 금욕을 하기 때문에 지금 지읒, 니응을 안 한 지 지금 일 년 한 십 일이 됐어. 일 년하고도 십 일이. 그래서 외롭다, 적적하다, 쓸쓸하다, 가을 탄다. 그거는 밑에가 땡지가 밑에가 약간 간질간질하면서 밑에가 막 시려. 남자들의 남자, 남자의 냄새, 남자의 몸. 내 속으로 넌 내게 I got you under my skin.
내 머릿속을 파고드는 날카로운 눈빛, 널 움직이 크롬 홀, 수억 개의 나의 크리스탈. 그게, 어, 그게 외로워서 그런 거거든. 근데 외롭지가 않으니까 몰라. 그런 거 못 느끼겠어. 그냥, 그냥 혼자가 편하고 자유롭다? 그게 끝이지. 음. 몰라, 몰라. 금욕해서 그런지 감정이 없어 그냥. 음. 음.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이걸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이렇게 하는 거였나? 이러, 이렇게 했나? 이거였나? 기억이 안 난다 갑자기. 아, 피곤해가지고 지금. 음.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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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이건가? 아, 몰라. 기억 안 나. 갑자기. 어젠 어젠 잘 쳤는데 광화문에서는 기억이 안 나네. 여러분, 저 일단은 좀 여행해가지고 좀 지쳤거든요. 한, 한, 한두 시간 정도 쉬었다가, 예, 다시 방송 킬게요. 삼 부로. 예. 야간에 여기저기 갈 데가 많을 것 같아. 근데 일단은 지금 느낌으로서는 여기 앉아서 소통을 하면서 수금을 해야 될 것 같아. 어. 음, 이따 봬요.